요즘 사장님들 사이에서 키오스크가 굉장히 인기 있는데요. 인건비와 관리비 때문에 골머리 아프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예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플만 설치하면 키오스크랑 포스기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프로그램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키오스크를 살까 말까 고민하신 분이 있다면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제 주변에도 노후자금으로 치킨집이나 차려볼까? 카페나 차려볼까? 이런 말이 유행할 정도로 창업에 관심을 가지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위험 부담을 줄이기 위해 초기 비용을 최대한 줄여서 소자본으로 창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창업하는 분들에게 가장 부담이 되는 비용은 아무래도 인건비와 관리비일 것 같은데요. 요즘 인건비와 관리비를 줄이기 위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아이템이 이 키오스크입니다. 키오스크는 손님이 직접 주문하는 만큼 비교적 빠르고 정확하게 주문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인데요. 무엇보다 주문을 받는 직원을 따로 고용할 필요가 없어 인건비가 절감되죠. 그런데 이 키오스크가 정말 인건비를 줄여줄까? 키오스크 기기값만 평균 100만원대, 비싼 건 200만원 이상도 있더라고요. 렌탈을 하는 경우 중간에 위약금을 내야 하는 경우가 많아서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사장님들을 위해 어플 하나만 설치해도 무료로 사용 가능한 키오스크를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체리포스에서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인데요. NHN KCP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대기업들도 많이 사용하는 결제 1위 기업인데요. 이 NHN KCP에서 만든 포스 브랜드가 바로 체리포스입니다. 이 태블릿만 있으면 키오스크랑 포스기를 전부 사용할 수 있어요. 안드로이드든 애플이든 상관없습니다. 포스 단말기는 매장을 운영하면 필수로 구매하셔야 하잖아요. 체리포스는 카드 단말기만 구매해도 어플 하나로 키오스크랑 포스를 아무 추가 비용 없이 쓸 수 있다는 거죠. 기존에 체리포스 앱을 사용하던 분들은 키오스크 모드가 새로 업데이트 되었으니 업데이트 후 사용하시면 됩니다. 말로는 이해가 안 될 테니까 일단 어플 한번 켜볼게요. 체리포스 어플을 들어가서 매장 등록까지 마친 후 상단에 키오스크 모드를 눌러주면 바로 키오스크 모드로 전환이 되는데, 평소에 한가하실 때는 포스로 사용하다가 손님이 몰렸다 그러면 이렇게 바로 키오스크로 1초 만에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럼 키오스크로 메뉴를 한번 주문해 볼게요. 손님이 이렇게 키오스크로 메뉴를 담고 결제까지 완료하면 메인 포스로 주문이 들어와요. 그러면 빠르게 메뉴를 세팅할 수 있죠. 만약 우리 매장에는 메인 포스가 없다 혹은 한 대뿐이다 그러면 태블릿 PC나 휴대폰에 체리포스 어플을 깔면 연동이 됩니다. 진짜 엄청나죠? 이렇게 어플 하나만 깔면 동시에 키오스크와 포스 모드를 사용할 수 있고 주문까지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니 굉장히 편리해요. 기존에 쓰던 카드 단말기나 태블릿이 있다면 어플을 통해 100% 무료로 키오스크 모드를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을 살펴봤는데요. 체리포스의 키오스크 모드를 직접 사용해본 결과 일단 굉장히 편리합니다. 주문 내역부터 오늘의 매출이 얼마인가를 편하게 볼 수 있고요. NHN KCP라는 전자결제 전문 기업에서 만들었으니 매출 관리나 운영에 있어서 안전하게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
애플페이나 삼성페이 같은 간편 결제도 다 돼서 손님들도 좋아하고요. 단말기나 태블릿이 없다면 체리포스 사이트에서 간편히 구매할 수 있고요. 위약금이나 계약금, 월 사용료 같은 추가 비용이 아예 없어요. 사업자 이름이나 전화번호 뭐 이런 부분까지 싹 다 무료입니다. 포스 기능도 되고 키오스크 기능도 되고 다른 브랜드에 비해 가격도 저렴하고 심지어 결제 1위 기업 NHN KCP에서 만든 카드 단말기까지 좋지 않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주변에 창업하는 분들이 있다면 무조건 추천할 것 같습니다. 인건비를 줄이고 싶다, 키오스크를 임대하거나 구매하고 싶은데 비용이 부담이 많이 된다, 매장이 작아서 키오스크와 포스를 둘 다 놓는 것이 어렵다, 이런 분들에게 체리포스를 적극 추천합니다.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에 첨부된 링크로 자사몰이나 네이버 스토어로 바로 들어가시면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으니 많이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사장님들의 부담을 덜어주는 알찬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